간 건강에 좋은 음식과 채소 5가지. 간 나빠지면 피곤한 게 아니라 삶 자체가 무너집니다. 오늘의 건강 원픽 특가는 프로필 클릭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커피, 매일 적당량을 마시면 간경변, 간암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마늘, 알리신 성분이 간 해독 효소를 깨워서 술로 지친 간을 보호해줍니다. 시금치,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로한 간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브로콜리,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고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비트, 간 해독의 대표 채소입니다. 베타인 성분이 독소를 없애고 혈액순환까지 도와줍니다. 오늘의 특가 비트와 비트즙은 프로필 클릭 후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실제로 2022년 대한간학회지 보고에 따르면 비트에 들어있는 베타인 성분이 간 염증을 줄이고 지방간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 즉, 민간에서만 믿던 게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다시 확인된 사실입니다. 간이 건강해야 하루가 가볍습니다. 여러분은 이 음식 중에 어떤 걸 가장 자주 챙겨 드시나요? 댓글로 경험과 궁금한 주제를 꼭 남겨주세요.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